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 십삼일 제로베이스원이 컴백하는 날입니다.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사십오 분이고요. 네, 좀 현생 사느라 늦었고 feel the pop이 나온 지 한 시간 사십오 분이 됐는데 이따 여덟 시에 또 라이브 하잖아요. 유튜브 프리미엄. 그거 시작하기 전에 빨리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볼게요. 아, 너무 떨려. 어떡해? 개떨려. 시작! 어, 이거, 이거 뭐, 뭐라 그러지? 카우보이? 어, 이거 와이파이가 약해서 끊긴다. 너무 잘생겼는데? 음.
그렇게 쳐다보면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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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ing crazy. 망설임 pop pop poppin' poppin' We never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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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뿐인 지금
이거야! 내가 원하던 게 이거였어!
딱 좋아 지금 이 심장 뛰는 온도 Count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nine zero. 생각은 놓고 baby come on 이대로 즐겨 baby just right 이 순간에 right with me right with me side 없애버려 seven days a week 심장이 터질 듯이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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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
에? 안무가 왜 이래요? <laughs> 안무가 왜 이러지? 안무가 왜 바지춤을. 아니, 그래, 여기 씨지 너무 티난다. 아니, 근데 노래 좋아요. 제가 유라유라 듣고 너무 질투가 나는 거예요. 유라유라가 너무 좋았거든요, 노래가. 제 스타일이고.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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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같이 느끼리 pop pop poppin' poppin'
어, 이번에 진짜 괜찮다. <laughs> 필이 좋아. 와이파이가 안 돼요. 죄송합니다. 너무 잘생겼는데? 규빈이랑 건욱이랑 살짝 페어 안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심장이 터질 듯이
이게 안무, 이게 그 뭐지? 어디에서 뚜두뚜두 커버했잖아요. 거기서 바지춤 잡는 안무가 있었는데 그게 스포였던 거야. 미친. 근데 안무 너무 별로야. <laughs> 나만 별로예요? 아, 너무 별로야, 안무.
Pop, pop, poppin', poppin'. We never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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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너와 같이 우리끼리 pop, pop, poppin', poppin'.
라라라 제로 pop with me. 라라라라 제로 pop with me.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I feel it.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어? 박건욱 미쳤나? 노래 좋다. 아, 씨지 근데 너무 티나. 배경 green screen인 거 너무 티나는데? 여러분 안 끊고 한번 봤으니까 끊으면서 딱 한 번 더 볼게요. 원래 이렇게 봐야죠. 잠시만요. 볼게요, 한 번 더. 근데 지금 첫 장면은 카우보이 장면이거든요? 아, 너무 잘생겼다. 요번에 규빈이 컴포가 저는 짜세라고 생각해요. 이거 진짜 애들 말 탄 건가, 진짜? 근데 컨셉이 좀 여러 개더라고요. 막 톡톡 튀는 테니스 뭔가 운동하는 컨셉하고 카우보이 컨셉하고 사이버펑크 컨셉. 근데 제가 <laughs> 가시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있어요. 멜팅 포인트 컨셉부터 줘놓고 가시를 줘가지고. 네. <laughs> 그래서 오늘도 걱정했는데 오늘 기자, 기자님들한테 모두 보여주는 그게 옷이 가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feel the pop 통통 튀는 거 아니었냐며. 아, 이 전주가 너무 좋아.
그렇게 쳐다보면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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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ing crazy. 망설임 pop pop poppin' poppin'. We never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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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한 번뿐인 지금을 pop pop one and only.
규빈이 너무 잘생겼다.
딱 좋아 지금 이 심장 뛰는 온도. Count two three four five
애기가 말도 타. <laughs> 애기가 말을 탈 수 있다고?
zero. 생각은 놓고 baby come on. 이대로 즐겨 baby just Right 이 순간에 right with me, right with me.
리키, 리키 노래에 더블, doubling? 화음이 쌓이는데 진짜 좋다. 진짜 좋다.
없애버려 seven days a week. 심장이 터질 듯이 pop pop pop.
아니, 안무 에바야. 아니, 안무 에바. 바지춤을 왜 잡는 거예요? 아니, 나 진짜 몰라서 그래. <laughs> 아니, 진짜. 바지춤 왜 잡아요? 왜 잡는 거지? 이 안무가 최선이었나요? 진짜 죄송하지만. <laughs> 아, 뭐야.
Going crazy. 걱정은 pop pop poppin' poppin'. Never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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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나와 같이
근데 노래는 진짜 좋아. 아니, 근데 이거 중독성 괜찮다. 저 지금 처음 들었는데 완곡을 벌써 랄라 제로 Bop With Me라는 가사를 벌써 익혔어요. 이거 진짜 쉬운, 쉽게 막 따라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중독성. 중독성 좋으면은 틱톡에서 잘 뜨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바이럴 잘하면은 일 위 해보자고 제발. 아, 박건욱 개 잘생겼다 진짜.
Sip it up 자꾸 넘치는 그 짜증 저 먼 곳에 눈앞에 없어질 모든 트러블 날려가봐 함께 everyday.
Zippy zippy 이 순간 지독해 감각을 터트려 uh. I got it uh. 이 순간 너의 그 직관을 열어봐 uh.
Feel it 선명하게 feel it 내 곁에
고통은 순식간에 fade away.
Baby just
근데 생각해보니까 애들은 음색이 각각 특유의 색이 있어서 진짜 어 이거 건욱이다, 어 이거 한빈이다, 이거 매튜다, 이거 태래다, 이거 하오다, 지웅이다, 그냥 다 한 번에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제 도리라 해서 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음색이 진짜 다 좋아요.
나를 꽉 잡아 right with me. 날아올라 seven days a week. 심장이 터질 듯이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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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Going crazy. 심장은 pop pop poppin' poppin'. We never stop.
아, 진짜 개신난다.
나와 같이 우리끼리 pop pop poppin' poppin'.
아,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I feel it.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I feel it.
아! 여러분! 한 오 초 뒤로 와서 이 장면이 진짜 미쳤다.
I feel it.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아! 아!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끝까지 몸을 맡겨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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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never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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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뿐인 내일도 pop pop one and only.
오, 하오가 그 하늘에 있는 폭탄을 터뜨렸습니다. 어, 근데 갑자기 또 세상이 그, 아, 이거 근데 그 카우보이 시대를 뭐라 그러죠? 뭐라 그러죠? 아, 아는데. 근데 그거 하트 터뜨리자마자 갑자기 사이버펑크 컨셉으로 변했어요. 아니, <laughs> 쪼꼬미 테레가 여기 센터에 있는 게 너무 귀엽다. 점점 발전하고 있습니다. 점점 발전하고 있어요. 뮤비가 그 그린 스크린 살짝 티나는 게 아쉽죠. 뭐 세트장을 차릴 순 없으니까. 근데 너무 예쁘다. 너무 노래가 마음에 든다. 저 마음에 너무 들어요. 생각보다. 저는 가시가, 가시, 이게 웨이크원의 큰 계획이야. 가시 내놓고 괜찮아 보이는 효과 그런 걸 노린 게 아닐까. 어, 근데 애들이 좋다고 했는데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유라유라, 근데 유라유라는 살짝 봄에 낸 거라 잘 어울렸잖아요. 그 날 봄에 내가지고 부러웠거든요. 근데 또 Sweet도 지금 딱 여름 시작하는 날에 냈고 이 통통 튀는 것도 이제 여름 시작이라서 너무 날이랑 너무 잘 어울려. 그쵸? 근데 뮤비는 살짝 모르겠는데 <laughs> 그냥 애들이 잘생겼는데 네, 어쨌든 진짜 마음에 든다. 지금 몇 시죠? 오십구 분이에요. 딱 맞출 수 있겠다. 앨범이 올 텐데 앨범이 네 종류라서 충격. 무슨 한정판 솔라 버전? 그게 있던데 그거 너무 비싸. 제가 올멤 사고 싶어도 디지팩도 있고 그리고 또 포카형도 또 개인 멤버로 다 나와가지고 진짜 털어가겠다는 거죠, 저희를. 어쨌든 여러분, 미니 삼 집으로 오랜만에 컴백한 제로베이스원 feel the pop 리액션 영상이었고요. 노래 좋으니까 이제 스밍하러 갑시다. 안녕! 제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